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자로 이제 해피FM 소속이 됐고요. 네, 쿨FM 뭐 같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는데 조윤희 씨한테 근데 뭐 또 여기 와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박중훈 씨 섭외하게 된 거는 뭐 여러분이 그 결정에 참여를 했었고요. 사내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했었는데 뭐 이구동성으로 일단 박중훈 씨에 대한 그런 호감도 굉장히 좋았고 아시다시피 그 라디오스타라는 데서 DJ 역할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DJ를 실제로 하셨을 때 그 이질감이 굉장히 적을 것이다 라는 게 가장 컸고요. 그리고 지금 뭐 40대, 50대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인데 저희가 추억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현재를 사는 모습들도 라디오에서는 굉장히 많이 이제 필요하거든요. 근데 굉장히 젊게 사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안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서 옛날 얘기도 잘 하시면서 지금 현재 2017년을 살아가는 50대를 대표하는 이미지로서 굉장히 잘 맞지 않나. 그래서 저희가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.